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올해로 삼 년째가 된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제가 결혼 직전 잠깐 호주에 머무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만난 푸른 눈을 가진 금발의 남자와 있었던 아찔한 추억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자면 사실 한참 오래된 일이지만 이천십이 년쯤에 인터넷 방송으로 활약하던 여자 비제이였습니다. 누군지는 밝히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직도 아주 가끔 인터넷에 제가 요가 복장을 하고 춤추는 동영상이 올라올 때도 간혹 있어요. 지금 다시 보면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저희 제일 꽃다운 시절의 모습을 이렇게라도 간직하고 있는 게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댓글을 보면 아직도 제가 누군지 물어보는 질문이 올라오거나 칭찬일색인 저희 전성기를 보면 감회가 남다르기도 해요. 인터넷 방송을 그만두게 된 건 별거 아닌 이유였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밖에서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하나 둘 생기기도 하고 새로 활동을 시작하는 저보다 훨씬 어리거나 훨씬 예쁜 사람들을 보면 질투심도 생기기도 했고요. 사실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서 응원해주시던 팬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방송을 그만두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만하게 되었어요. 저를 알아보던 사람들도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집에서 조용히 지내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없어지기 시작했고 어느 날부터인가 저는 완전히 사람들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본명도 들킨 적 없고 방송할 때 하던 화장법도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소개팅이나 연애를 하던 남자들 중 저를 알아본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화장을 바꿔도 인터넷에서 수많은 남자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던 저희 미모나 몸매는 변함이 없었기 때문에 저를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들은 언제나 줄을 서 있었어요. 아무튼 저는 사 년 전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숨겨야 할 정도의 부끄러운 과거는 아니었지만 남편에게는 아직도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는데 단 한 가지 남들과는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처음 본 남편의 가족이었지요. 남편을 그대로 복사해 놓은 것 같은 남편의 아버지와 남편이랑 비슷한 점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 없었던 그의 어머니였어요. 얼마나 비슷하지 않았냐면 시어머니는 금발에 푸른 눈을 가진 외국인이었습니다.
그때 처음 알게 된 남편의 가정사는 어릴 적 친어머니는 남편을 낳고 얼마 뒤 돌아가셨고 그 뒤 호주로 이민을 갔는데 그때 시아버지가 새로 만나 재혼하신 분이 지금 상견례 자리에 나와 있는 새어머니였답니다. 남편도 어린 시절 어머니를 잃은 자신을 사랑으로 키워주신 지금의 어머니가 친어머니나 마찬가지라고 설명해줬어요. 복잡한 가정사라 굳이 말하지 않았다는 남편의 설명을 듣고 상견례를 무사히 마치게 되었습니다. 어려서부터 호주에서 자라온 남편은 결혼 후에는 호주로 다시 돌아가 살기를 원했어요. 저는 한국을 벗어나 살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무턱대고 남편의 바람대로 할 수는 없었습니다. 남편은 한국보다 훨씬 좋은 곳이라며 저를 설득했지만 생전 여행으로도 가본 적 없는 나라에서 산다는 결정을 무턱대고 할 수는 없었죠. 그렇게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어머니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호주로 돌아가서 살고 싶어하는 걸 알고 있고 제가 손쉽게 결정 내릴 부분이 아니란 걸 알고 있다고요. 하지만 어머니로서 또 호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남편의 마음을 못 본 채 할 수 없다고 설명하시며 제게 제안을 하나 해왔습니다. 시어머니도 남편과 사별 후 남편의 아버지와 재혼을 하신 케이스였는데 하시는 말씀이 호주의 시어머니의 친아들, 그러니까 남편의 이복동생이 아직 살고 있는데 그 집에 잠깐 머물며 호주가 살만한 나라인지 직접 보고 결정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으셨어요. 남편 없이 혼자만 가는 게 불안하긴 했지만 남편이 저와 같이 호주에 간다면 현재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어야 했기 때문에 만에 하나 제가 호주에 넘어가는 것을 거절할 경우를 대비한 결정이었던 것이죠. 결국 저는 조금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남편을 위해 호주로 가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걱정이 앞섰지만 체류하는 동안 지낼 곳도 있고 저를 도와줄 남편의 동생도 있었으며 또 제가 머물게 될 곳은 한국 교민이 많은 지역이라는 말을 들어서 한시름 놓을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제 이름이 적힌 피켓을 들고 있는 사람 앞으로 갔는데 그게 남편의 배다른 동생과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남편의 동생을 처음 만났을 때 저는 그의 모습에 숨이 턱 막혀버리고 말았어요. 남편과는 다르게 운동으로 다져진 넓은 어깨와 근육질의 몸매, 조막만한 얼굴, 그리고 금발의 푸른 눈. 어릴 적 순정 만화에서나 봤던 주인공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남편의 남동생은 자기를 마크라고 소개했습니다.
영어 한마디 할 줄 모르는 저는 손짓발짓 다 써가며 고마움의 인사를 표현했고 매너가 몸에 배어있는 그는 말도 안 통하는 머나먼 외국 땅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다 도와줬어요. 사실 공부랑은 담쌓고 지냈던 탓에 손짓발짓을 해가며 번역기를 돌려 그와 어느 정도의 소통은 가능했습니다. 제가 낑낑대며 끌고 온 저희 여행 가방을 그 두꺼운 팔뚝으로 번쩍 들어올리는데 정말 남자다워 보였습니다. 조금 샌님 같은 저희 남편과는 정반대의 모습이었지요. 도중에 한국 식당에 들려서 밥을 먹었는데 두껍고 남자다운 손으로 어설픈 젓가락질을 하는 모습의 그를 보고 웃음을 지었습니다. 제가 웃는 모습을 보고는 미소가 예쁘다고 칭찬해주는데 마크의 눈빛은 형수님을 보는 눈빛이 아니라 한 명의 여성을 대하는 눈빛이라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정원과 수영장이 딸린 그림 같은 집 앞에 도착했고 그는 제가 머물 방으로 안내해줬어요. 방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놀랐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잠깐 방문한 저를 위해 본인이 쓰는 안방을 내어준 것 같았습니다. 옆에 있는 작은 방이면 충분하다고 말했는데 이 방 말고는 화장실이 딸린 방이 없으니 이 방을 사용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그의 모습에 왠지 모르게 심장이 두근두근하더군요. 여자인 저를 위한 배려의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금발 외국인인 시동생과의 잠깐의 동거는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가끔은 마크의 과도한 친절에 형수가 될 저를 한 명의 여자로 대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일부러 그러는 건지는 몰라도 시차에 시달리는 제가 느지막이 일어나 정원이 보이는 거실로 나가면 조금 추운 날씨에도 웃통을 벗고 집에 딸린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물에 젖은 그의 머리와 빨래판 같은 복근을 보면 저도 가끔 침을 꿀꺽 삼키곤 했습니다. 집에서 식사를 할 때도 먼저 의자를 빼주거나 마실 것을 따라줄 때도 꼭 제 뒤에 서서 마치 제 어깨를 감싸는 것처럼 의자에 손을 올려 저와 몸을 가깝게 해서 따라준다던가 제가 오해를 할 만한 그런 분위기를 계속해서 만들어 왔어요. 그런 과감한 모습이 불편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결혼을 하기 전 마지막으로 즐길 수 있는 일탈이라고 생각을 하니 그런 위험천만한 행동들도 어느 날부터는 스릴이 넘치고 저도 그 상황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시차 적응이 끝난 건지 어느 날은 일찍 일어나 개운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정원에서 마크가 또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 모습에 장난기가 발동해 혹시 몰라 준비한 비키니로 갈아입고 몰래 수영장으로 다가갔습니다.
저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지던 마크의 얼굴이 기억이 나네요. 한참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며 얼어붙은 그에게 물을 끼얹으며 긴장한 그의 마음을 풀어줬습니다. 한참을 수영장에서 재밌게 놀고 있는데 눈 뜨자마자 준비 운동도 없이 수영장에 들어와서 그랬는지 갑자기 왼쪽 다리에 쥐가 나고 말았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다리가 아프다는 걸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마크가 저 멀리서 재빠르게 헤엄을 쳐서 다가오더니 그 두꺼운 팔뚝으로 저를 번쩍 들어 수영장 벤치에 내려놓아 주었어요. 그가 나를 들고 가는 모습에 마치 제가 슈퍼맨의 품에 안긴 로이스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다리가 아프다고 남편에게 업어달라고 했을 때 채 열 걸음도 가지 못하고 힘들다고 떼를 쓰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달라 보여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다리가 아파 아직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데 조금 추운 날씨 때문인가 몸이 오들오들 떨리더라고요. 그는 재빠르게 따뜻한 담요를 가지고 와 제 몸을 덮어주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분위기가 굉장히 묘해지더군요. 제 방에도 거리낌 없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제 침대 옆에 앉아 제 눈을 바라보며 제가 잠들 때까지 말상대를 해주고 돌아갔습니다. 서로의 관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선을 넘지는 않았지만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절제하고 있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마크가 아침 일찍 자고 있는 저를 깨운 그날 저는 도저히 호주에서 살 수 없겠다는 결심을 하게 된 사건이 터졌습니다. 웬일로 아침 일찍부터 저를 찾은 마크가 저에게 그의 차키를 넘기며 오늘은 약속이 있어 같이 있어주지 못할 것 같다며 미안하지만 혼자 보내야 할 것 같다며 사과를 해왔습니다. 그동안 예비 시동생과의 썸 아닌 썸을 즐기며 집에만 있었던 탓에 이참에 여기저기 다녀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 혼자서 차를 끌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쇼핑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해가 거의 질 때쯤 집으로 돌아왔어요. 혹시 모를 특별한 밤을 위해 조금 과감해 보이는 옷도 한 벌 샀습니다. 이 옷을 입고 있으면 저에게 넘어가지 않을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 앞에 주차를 하고 차 뒷좌석에 던져둔 쇼핑백들을 꺼내고 있을 때였어요. 대시보드 쪽에서 무언가 발자국 소리 같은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고개를 돌려 소리가 난 방향을 봤을 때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고 동네가 떠나가라 비명을 질렀습니다. 차 대시보드 위에 있었던 건 사람 머리통만한 크기의 거미였습니다. 그 길다란 다리 길이를 생각하니 아직도 온몸에 소름이 돋네요. 제 비명소리를 들었는지 이를 보고 돌아온 마크가 후다닥 뛰어나오더군요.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있는 저를 일으켜 세우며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 마크에게 차 안에 괴물 같은 게 있다고 소리쳤습니다. 마크가 용감하게 차 문을 열었는데 그 커다란 거미는 엄청난 속도로 시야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차 밖으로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쇼핑백들을 꺼낼 엄두조차 나질 않았어요. 마크도 커다란 거미가 두려웠는지 차 문을 굳게 닫고는 창문 너머로 차 안만 살펴보고 있더라고요. 그 거미가 커다란 다리를 다시 드러냈을 때 재빠르게 짐을 빼고 차 문을 열어놨습니다. 차에서 뛰어내려 엄청난 속도로 사라지는 커다란 거미를 보고 있으니 도무지 다시 일어날 기운이 없어졌어요. 헌츠맨 거미라고 설명하면서 사람을 물지 않는 겁쟁이 거미라고 설명하는데 자기도 쫄아서 차문도 못 열던 모습에 누가 진짜 겁쟁이인가 싶었습니다. 마크는 호주에서는 사람 머리통만한 거미를 보고는 저 정도 거미는 큰 것도 아니라며 가끔 화장실에서 변기를 열면 튀어나올 때도 있고 추운 날에는 가끔 뱀이 나올 때도 있다고 웃으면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니 호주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도 괜히 거미가 있을 것 같다는 기분이 들어 너무 불편했습니다. 마크와는 제대로 된 작별 인사도 하지 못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호주에서 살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 뒤로는 한국에서 가정을 꾸리고 잘 살고 있습니다. 결혼식장에 찾아온 마크를 보고 마음 한구석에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그를 만나러 호주에 가고 싶은 마음은 들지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재밌는 추억이기도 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